와우. 이쪽으로 오니까 저기는 초입이고 여기는 지금 또 장미와의 전쟁이네요. 어머나 세상에나. 저쪽은 정면 쪽이고요. 음, 옆으로 오니까 또 이렇게, 그래서 백만송인가 봐요. 와, 세상에나 한번 보세요. 저기, 저기가 끝이 아니에요. <laughs> 와보지를 않았으니 알 수가 있나. 강아지들도 많이 왔네요. 제가 영상을 비춰드릴 테니까 들 한번 보세요. 여기가 이제 또 이렇게 딱 들어가게끔 해놨네요. 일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쪽 안 오고 그냥 갈 뻔했네요. 멍멍이들이 아주 좋아하네요. 어머, 여기는 또 보라색. 와, 예쁘죠? 와, 아니 여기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너무 좋겠어요. 와, 와우, 여기는 또 노란 장미. 와우, 종류별로 다 보세요. 아까는 거기서 그냥 전체적으로 찍는 거라서 제대로 못 보여드렸는데, 여기는 이제 아이고, 야들은 이제 져가네요. 아쉽다. 이제 얘들은 슬슬슬슬 져가고 있고요. 저 위에 핀 장미들은 아직. 그리고 이제 이쪽도 한번 더, <gasps> 더 좋은 데 있어요. 와우, 저기서 사진 찍고 가야겠어요. 난리 났네요. 장미로 저 위에도 그렇지만은 장미로 덮었어요, 완전히. 아가가 사진 찍죠? 네. 요거까지. 어머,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거 봤어. 그 사진 작가들이 사진 찍 사진 찍 작가들이 이거 올려놓은 거 봤거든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조까지만 영상을 남기고 찍어드리겠습니다. 장미들을 실컷들 보세요. 와우. 지금 제가 걸어가면서 이제 또 사장님 사진 찍어달라 그러고 또 교회 가신다니까 그냥 쭉 보여드릴게요. 시간이 없네요. 다음에 낭군님하고 와서 제대로 찍어 보겠습니다. 다음에는 내년이 되겠구나. 장미는 이제 이거로 끝나겠죠. 와우, 보이시나요들? 이 큰 장미들을. 와우. 예. 저쪽은 그냥 먼 데서 이렇게 볼게요. 다리가 아프다 보니까 저 꼭대기까지는 못 가겠네요. 음, 여기서 저기 요렇게 한 바퀴만 돌겠습니다. 올라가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내려가는 게 이게 지금 아직 다리가 거시기 하네요. 계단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저 먼 데까지 뭐 어떻게 돌 수가 없어요. 이럴 땐 다리가 튼튼해야 되는데. 예, 올라가 보겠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많이 져가네요. 꽃은 필 때 예쁘고 칠 때는 또 이렇게 시들시들해져 가요.
이렇게 사진 한번 해보세요. 멋지게.
<laughs> 제가 약간 유튜브를 찍고 있어서요. 예, 여기 이제 올라와서 마무리 단계. 여기 또 정원이 있네요. 또. 음, 쉴 수도 있는 공간도 있고요. 이렇게 하고 여기가 또 예쁜 또 터널이 나오네요. 와우. 저쪽으로 보시면 이제 아이고, 여기 한참 돌려면 시간 부족하겠어요. 예, 이런 또 공간이 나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장미를 이렇게 이렇게 해놨을까요? 아, 예전에 한번 제가 여기 와본 데네요. 뭐 저 하트 친구들하고 와본 데네. 그때는 저기였었죠. 진달래. 저기서 사진 찍은 게 있는데 어쩐지 이리 오니까 <laughs> 낯이 있다 싶은 거예요. 와우. 시, 시컨들 보셨습니까?
어디 갔어 언니?
예. 이제 내려 쪽 가서 저 터널에서 사진 좀 찍고 이제 집으로 해가 나기 시작합니다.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. 장미 원없이들 보셨습니까? <laughs> 한꺼번에 연결해서 찍어드렸어야 되는데 아까 거기서 자른 거예요. 고기만 딱 가는 줄 알고 참. 이 뒤편에 이런 게 있네. 세상에. 예. 한 번들 와보세요. 부천에.
어, 밥도 먹고 그러고 가면 되는데.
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뭐 다 아시겠지만 또 다른 곳 사시는 분들도 뭐 요거 장미축제 끝나면 내년이라도 오신다면 예쁜 추억의 사진과 추억을 남기지 않을까 싶네요.
그때 갈게. 다리를 붙였어요.
저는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 이제 사진 몇 방 찍고 집으로 귀가하겠습니다. 예, 유튜브 가수 윤금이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